또 봄맞이해서 커플들 많이 오셨는데 노래 잘 듣고 가시기 바랍니다. 준비되면 바로 시작할게요.
Yeah. 꽃이 언제 피는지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 날씨가 언제 풀리는지 그딴 거 알면 뭐 할 건데. 추울 때 추웠고 붙어있고 더우면 더워서 니네 진짜 이상해. 너의 달콤한 남친은 사실 피씨방을 더 가고 싶어 하지 겁나 피곤하대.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망해라 망해라. 아무 문제 없는데 왜 나는 안 생기는 건데. 날씨도 완전 풀렸는데 감기는 왜 또 걸리는데. 추우면 추워서 안 생기고 더우면 더워서 인생은 불공평해. 너의 완벽한 연애는 아직 웃고 있지만 너도 차일 거야 겁나 지독하게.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손잡지 마 팔짱 끼지 마 끌어안지 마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 설레지 마 심쿵하지 마 행복하지 마. 손잡지 마 팔짱 끼지 마 끌어안지 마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 설레지 마 심쿵하지 마 행복하지 마 내 눈에 띄지 마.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망해라 망해라. 다같이 망해라 망해라.